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월 15일 화요일 새벽 이슬과 같은 주의 말씀을 사모하며 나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가 오늘 같이 상고할 말씀은 고린도후서 11장 1절에서 5절까지 말씀인데요. 제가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후서 11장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원하건대 너희는 나의 좀 어리석은 것을 용납하라. 청하건대 나를 용납하라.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을 내노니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로다. 그러나 나는 뱀이 그 간교한 하와를 미혹한 것 같이 너희 마음이 그리스도를 향하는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 부패할까 두려워하노라. 만일 누가 가서 우리가 전파하지 아니한 다른 예수를 전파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영을 받게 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복음을 받게 할 때에는 너희가 잘 용납하는구나. 나는 지극히 크다는 사도들보다 부족한 것이 조금도 없는 줄로 생각하노라. 아멘. 이것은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중매쟁이가 되자. 중매쟁이가 되자. 오늘 2절에 보니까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을 내노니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로다. 사도 바울은 자신을 중매쟁이로 소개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과 저는 하나님의 사역을 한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중매한다는 개념입니다. 여러분, 중매라는 게 뭡니까? 한 남자와 여자 사이에서 중간 역할을 해서 그 둘이 이 부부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와 같은 역할이죠. 중매쟁이는 우리말에 중매 잘못하면 뺨이 석대다. 이거는 남의 인생을 망치기 때문에 그렇죠. 여러분, 중매는 굉장히 중요하고 자기 인생이 걸린 그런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사도 바울은 이 고린도 후서에서 자신을 중매쟁이로 이야기하고 있지만, 그러나 다른 서신서에서는 또 자신을 다르게 이야기를 하는데, 참고적으로 보면 갈라디아서 4장 16절에 보니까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한다.
너희가 그 어머니의 태안에서 아이가 형성되는 그런 고통을 겪는 어머니의 해산의 수고를 한다. 본인이 그와 같은 어머니의 모습으로서 자기를 소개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또 고린도전서 4장 15절에 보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 너희를 낳았도다. 고린도전서에서는 자신을 아버지로, 선생이 아닌 아버지로, 선생님은 많지만 아버지는 한 분, 생명을 준 그 아버지로서의 그 자신의 역할을 말씀해주고 있어요. 그런데 오늘은 중매쟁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어머니로서 또는 아버지로서의 모습과 오늘 이 11장에 나오는 중매쟁이의 역할은 뭐가 다를까 한번 생각해 보면, 앞에 어머니의 모습, 아버지의 모습은 복음으로 영적으로 태어나는 것, 태어나기 생명을 잉태하기 위해 애쓰는 부모, 아버지와 남편의 모습이라고 하면 그거는 성도들의 삶의 시작, 새로운 영적인 삶의 출발과 연관이 있다고 하면, 이 중매쟁이라고 하는 것은 진리 안에서 그 생명을 계속 보존하여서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천국 잔치에 들어갈 때까지 구원을 완성하기까지 도와주는 그런 개념이라는 점에서 조금 다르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과 제가 어떻게 보면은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잖아요. 비록 여러분들이 그냥 전문 사역자가 아니더라도 우리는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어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서 같이 사역하는 공동체의 일원이라는 점에서 여러분들과 제가 다 중매쟁이의 역할을 하는 것이고요. 여기에 보시면은 이 사도 바울이 이 중매쟁이로서 자기의 그런 열심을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이 2절에 보니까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을 낸다. 그러니까 자기 자신의 그 열심의 그 오리진은 자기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열심이 그 열심으로 내가 너희를 섬긴다고 하는 그런 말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 열심이라고 하는 것은 헬라 말에 zelos라고 하는 말은 zelos. zelos라는 말에서 영어 단어 zeal이란 zealous 또는 뭐 그 질투한다, 그런 이야기가 하지만 zeal 하면은 열정, 열정. 이 하나님의 열정은 모든 것의 시작이죠. 하나님이 인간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래서 출애굽기에 보면은 하나님이 이상한 말씀을 하세요. 광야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얼만큼 사랑하는가를 말씀하는데, 출애굽기 20장 5절에 보니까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이 질투한다는 말은 하나님이 뭐 인간처럼 이렇게 질투한다는 말이 아니라 너희들에 대해서 굉장히 열정적이다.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과 저를 창조한 것도 하나님의 열정, 그리고 예정한 것도 하나님의 열정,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한 것도 하나님의 열정. 그것이 구약에 보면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그 언약을 이루어 나가시는 언약과 이렇게 언약적인 하나님의 그런 일방적이고 또 변하지 않는 신실한 이스라엘을 향한 손길, 그 언약으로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하나님과의 계약, 하나님 계약을 파괴시키지 아니하시는 영원한 효력을 가지고 있는 하늘 법정에서의 그런 contract, 이게 바로 언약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 언약이 이제 신약에서 실천되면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 이 언약이 사랑으로 이렇게 나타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주어지고, 사실 우리들의 구원도 하나님의 사랑의 결과이죠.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희생의 결과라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중매쟁이로서의 굉장히 중요한 퀄리티는 사도 바울과 같은 열정을 갖는 건데, 그 열정은 내 그런 야망을 위한 그 motivation이 아니라 하나님의 열정을 받는 거죠. 하나님의 그 뜨거운 사랑, 하나님의 뜨거운 그런 신실하신 손길, 그것들을 조용히 묵상하고 또 기도하고 그걸 갖다가 이렇게 되새겨 볼 때에 우리는 열정을 회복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주변에 열정 있는 사람을 보신 적이 있습니까? 그분들과 같이 말씀하고 대화한 적이 있습니까? 열정 있는 사람들은요, 말할 때 벌써 눈빛이 다르죠, 여러분. 응? 그리고 그 사람들과 같이 얘기하면 내가 그냥 미적지근하고 있다가 그 열정이 우리들에게 옮겨지는 것을 볼 수 있죠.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열정으로 그 열심으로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여기 보니까 잘못된 복음, 여러분 보세요. 4절. 만일 누가 가서 우리가 전파하지 아니한 다른 예수, 또 다른 영, 그리고 다른 복음, 다른 예수, 다른 영, 다른 복음. 이거는 이 고린도 교회가 하나님의 진리로 복음으로 새롭게 태어났는데 그걸 유지하지 못하고 다른 복음으로 말미암아 이제 그 진리에서 떨어지게 될 때에 하나님의 구원에 이르지 못하니까 중매쟁이는 이거를 신랑께로 하나님의 그 신랑과 맺어지는 혼인까지 그들을 온전하고 순전하고 거룩하게 보존하는 역할, 이거를 사도 바울이 지금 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과 저는 중매쟁이가 되자. 중매쟁이가 되는데 이거는 프로 중매쟁이가 되는 거죠. 아마추어하고 프로하고는 차이가 많지 않습니까? 아마추어는 취미로 하는 거죠. 시간이 있을 때 하고, 그리고 또 취미로 하고. <laughs> 그런데 프로는 뭐예요? 그거에 인생을 거는 사람이 프로 아닙니까? 여러분들과 저는 어떻게 보면은 물론 우리가 다른 vocation을 가지고 있고 다른 일을 하지만 우리의 궁극적인 목적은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그리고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 또 믿지 않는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까 우리도 그와 같은 역할을 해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들에게 보여주죠. 자, 이와 같은 중매쟁이가 되려면은 오늘 4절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분별력이 있어야 돼요. 분별력이 있으려면 말씀을 바로 잘 공부하고, 그리고 진리의 말씀 위에 굳건히 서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그 말씀대로 이게 참인가 거짓인가, 이게 진리인가 이게 거짓인가, 이게 참된 성령의 역사인가 아니면 악한 간교한 마귀의 역사인가, 이거를 볼 줄 아는 영적인 분별력이 꼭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저는 목회를 하면서 비록 부족하지만 목회자가 뭐 완전합니까? 부족한 점이 많이 있죠. 그러나 이 부족하지만은 목회자는 하나님이 이런 분별력을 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 교회 공동체를 볼 때에 잘못된 그런 뭐 그런 거 별로 없지만은 간혹 이 가르침이라든지 잘못된 것이 있을 때는 다른 분들이 이렇게 모르는데도 이렇게 저는 보이더라고요. 이게 하나님이 뭐 제가 잘나서 그런 건 아니겠죠, 분명히. 이것은 하나님이 자신의 그런 양들을 보존하는 중매장이로서의 역할을 바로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들에게 그와 같은 은사와 그와 같은 능력을 허락해 주신다는 사실을 깨달아 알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이런 분별력과 더불어서 우리가 중매장이로서 꼭 필요한 것은 희생과 노력이라는 거죠. 그래서 11장 뒤에 보시면은 사도 바울이 23절 이하에 그리스도의 복음과 말씀을 위해서 본인이 고통을 받고 그리고 희생한 그런 목록들이 쫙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저 되는 것이 아니라 그만큼 많은 노력과 희생의 결과로 우리가 한 사람을 케어한다는 거, 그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그가 필요할 때에 우리가 도울 수 있는 한도 내에서 우리가 함께 도우고, 이런 노력과 관심과 이런 희생이 꼭 필요할 때 그 희생의 열매로 우리가 이와 같은 순전한 그런 그 보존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되고, 그리고 중매쟁이로서의 역할을 바로 감당할 수 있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한번 오늘 여러분들과 저는 서로가 서로를 위한 중매쟁이로서 이 악한 세대 속에서 하나님의 진리 위에 바로 서서 참과 악을 잘 분별하면서 서로를 날카롭게 하고 서로를 순전하게 하고 그리고 서로에게 좋은 영향력을 미쳐서 이게 공동체 역할 아닙니까? 결국 그리스도가 오실 때에 순전한 신부로 우리 자신이 주님 앞에 드려질 수 있는 그와 같은 아름다운 역사가 우리 공동체 내에서, 우리 가정국 내에서, 우리 이 믿음의 백성들 가운데서 아주 왕성하게 일어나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과 나라가 계속 확장되는 성령의 놀라운 역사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중매쟁이인 것을 한번 깊이 생각하게 하시고, 우리가 중매쟁이로서 하나님의 열정을 본받고 말씀 위에 굳게 서서 바로 분별하며 그리고 노력하고 헌신하는 가운데 우리를 통하여 한 영혼이 정말 하나님께로 온전히 올려지게 되는 그와 같은 그리스도의 도구로서의 중매쟁이 역할을 잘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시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